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원피스 언니들 시리즈 갈 건데요. 요렇게 낙엽 모양으로 굉장히 예쁘게 자수가 떨어져요. 요렇게 입었을 때 요 부분, 가슴 라인 부분이 예쁘게도 떨어지지만 요게 언니들 굉장히 단아하면서도 예쁜 라인으로 떨어지는 자수예요. 요렇게 언니들 베이지 컬러하고 핑크 컬러인데 약간의 밤색 느낌처럼 조금 짙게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가슴 부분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면서 요렇게 보시면은 어깨 부분 전체적으로 목선에 레이스가 있고 밑단에도 레이스가 있어요. 밑단에 이렇게 귀여운 레이스, 전체적으로 요 목선 레이스, 밑단 레이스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핑크 칼라 이렇게 낙엽이 예쁘게 떨어지고 제가 아까 가슴 예쁜 라인 선이 요런 라인이에요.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라인이 가슴 옆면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요렇게 보시면은 레이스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라인이에요. 옆선에 언니들 주머니 있으면서 여기에 언니들 블라우스 하나만 입고 입으시기 너무너무 좋은 라인. 전체 절개 있어서 슬림해 보이는 핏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는 언니들 단추 다 채워서 원래 한두 개로만 활용 가능하시는 라인이에요. 뒤에 언니 단추는 다 열으실 필요는 없어요, 언니. 근데 전체적으로 얘네들이 싸게 단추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단추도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잠궜을 때 굉장히 예쁜 포인트를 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예요. 총장은 백십오예요. 총장은 백십오. 요 안에 원피스 안에 언니들 제일 예쁘게 나가는 애들은 이거는 매년 나오지만 언니 컬러가 달라요. 화이트랑 올해는 세 가지만 나요. 화이트, 핑크, 민트. 민트라고 하지만 약간의 소라색, 소라색으로 갈게요. 민트보다는 좀 소라색이 더 가깝네요. 소라색, 핑크, 요거는 화이트. 얘네는 언니 사실 단골 언니들은 다 아는 디자인이고 요렇게 보시면은 카라 레이스가 언니 이렇게 이중이에요. 짧은 거, 긴 거. 똑같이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긴 거 언니들. 소매 라인에 언니 이렇게 아사면. 이렇게 보시면 소매 라인에 아사면 얘네가 되게 좋은 게 밑단에도 언니들 레이스가 있잖아요. 바지 있죠. 아까 조끼 같은 거에 활용하셔도 되게 좋고 원피스랑 입었을 때는 요게 포인트고 바지랑 입었을 때는 얘 소매 밑단까지 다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조끼들이랑 입었을 때는 완전 퍼펙트한 라인이고 얘네는 카라 안에 입었을 때 요 보이는 요 목선이라든지 요 소매 부분 얘는 안으로 들어가서 조금 아쉽지만 조끼랑 입었을 때 또 핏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좋아요. 요게 언니들 화이트 칼라.
핑크색, 소라색. 이건 언니 늘어나는 면이라서 사실 재는 의미는 없어요. 원래 재드리진 않는데 그냥 형식적으로만 재드릴게요. 그럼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삼, 스판이에요. 스판. 총장 언니들 레이스 가장 긴 부분 여기까지 해서 육십일. 내가 가슴이 좀 크다 그러면 티셔츠가 좀 살짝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로 원피스랑 같이 응용해서 입는 거 언니들 추천드려요. 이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조금 내가 밝아 보이고 싶은 거는 언니들 이렇게 화이트랑 같이 코디해가지고 같이 입어주시면 되게 예쁜 라인으로 떨어져요. 핑크는 언니들 완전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맞춰 입어주셔도 되고, 요게 그냥 나는 화이트로 할 거다 그럼 요것도 상관없어요 언니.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맞춰서 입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코디를 했지만 화이트가 제일 잘 나가는 기본 컬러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흰색을 입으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라색도 맞춰서 입어도 되지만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원피스에는 소라색보다는 핑크하고 요 화이트가 잘 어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지금 두 가지 요 낙엽 예쁘게 우아하게 떨어지는 낙엽 원피스 언니들 보고 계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산뜻하게 입어주시기 되게 좋은 라인이에요. 좀 전에 원피스도 너무너무 사랑스럽지만 요 원피스도 정말 제가 좋아하는 라인이에요. 왜 좋아하냐, 제가 입지를 못하면서 요거 보시면 언니들 뒤태가 예술이에요. 저는 걸었을 때 굉장히 예쁜 그런 라인이 되게 예쁘고 요 뒤에는 언니들 끈으로 이렇게 묶어주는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원단 여유를 많이 넣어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블링블링하고 여성스러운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꽃으로 굉장히 예쁘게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언니들 핑크에 이렇게 잔잔한 핑크 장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에도 언니들 포인트를 줬을 때 이렇게 패치랑 단추, 그리고 언니들 보시면은 가슴 부분 있죠. 요렇게 가슴 부분 요렇게 포인트 주면서 아래서 샤링을 잡아준 거예요. 주머니 부분에도 언니들 이렇게 아까 보였던 장꽃으로 언니들 또 포인트를 준 거예요. 입었을 때 하나만 입어도 막 껴입지 않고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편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린넨이에요. 언니들 소매가 짧아져요. 소매가 짧아지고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레이스 블라우스 소매처럼 나오는데 레이스 이렇게 달려 있으면서 언니들 칠부라고 보셔야 돼요. 요런 건 언니 한여름까지 쭉 간다고 보시면 돼요. 디자인 자체 언니들 블링 블링 하면서도 굉장히 심플한 것 같은데 굉장히 포인트가 반전 매력이 있는 그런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산뜻하게 꽃나들이 갈 수 있는 핑크 컬러가 있고 요거는 언니들 무난한 네이비 컬러예요.
무난해요 언니. 파랑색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짙어요 언니. 요건 언니들 네이비 컬러로 갈 거예요. 이렇게 가슴 부분에 언니들 굉장히 예쁘고 앞단추라서 언니들 싸게 단추로 굉장히 또 예쁘게 나와요. 주머니 이렇게 포인트 되면서 보시면은 언니들 얘도 언니 핑크는 핑크 장꽃이라고 그랬잖아요. 얘는 시원하게 파란 장꽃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파란 장꽃 컬러감도 은근히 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뒤태도 굉장히 예쁜 라인이지만 이렇게 보시면 언니들 보, 소매 자체, 블라우스 소매 자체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레이스가 잔잔하게 이렇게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여기에다가 더 꾸미고 싶다. 밑단에 언니들 이너 입으시면 돼요. 치마 이너. 뭐 하얀색이 됐던 뭐 아이보리가 됐던 컬러감 구애 없어요. 내가 핑크를 받쳐 입어도 되고 컬러감 언니 상관없이 아래 블링 블링하게 입어주시면 좋아요. 속바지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이런 건 언니들 그런 느낌으로 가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블링 블링하게 언니들 추천드려요. 가슴 단면 오십오예요. 총장은 백십사, 오십오에 백십사. 이렇게 언니들 네이비하고 핑크하고 언니들 핑크 칼라, 네이비 칼라 이렇게 두 가지 칼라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목선에 레이스 언니들 있으면서 언니들 소매 레이스까지 이렇게 은은하게 떨어지면서 뒤태까지 굉장히 포인트 될 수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나온다고 봐주세요. 요거는 언니들 정말 예쁜 라인이에요. 지금 언니 어정쩡한 시즌이잖아요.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칠 부티로 나와요. 칠 부로. 원피스도 언니들 지금 계속 칠 부로 나오고 있잖아요. 긴팔이 귀해요 언니들. 긴팔은 빨리빨리 막 세일도 시작하면서 그냥 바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러거든요. 긴팔이 조금 귀한 편이에요. 올 봄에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예요. 총장 언니 백십사예요. 사이즈가 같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가슴 부분에 리본으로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주머니 언니들 여기 옆선에 있어요. 옆선에 이렇게 있으면서 얘가 좋은 게 언니들 허리라인 up을 시켜주면서 여기서 또 샤링을 잡아줘요. 이게 언니 그냥 다트 형식으로 넣어준 거라서 배 부분이 굉장히 편하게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소매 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칠부지만 언니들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했을 때 요 절개 부분이 또 굉장히 편한 효과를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마감 처리도 좋지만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 굉장히 블링 블링하면서 가슴 부분 요렇게 입었을 때 요 부분이 굉장히 예뻐요. 요게 약간의 꽃받침 느낌처럼 사진 찍었을 때 예쁘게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그린 컬러예요. 아이보리.
아이보리 칼라도 레이스 자체가 언니들 이렇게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고, 보시면은 뒤에 머리 들어갈 수 있는 단추라든지 원단 여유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심플한 듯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얘는 언니 칼라감이 다 좋아요. 아이보리 칼라, 보라색. 보라색이 제일 빨리 품절이 돼요. 엄마들이 제일 좋아하는 보라색이기도 한데 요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칼라가 똑같이 이렇게 리본 이렇게 되어 있어요. 리본 자체가 언니들 이런 느낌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뒤태 언니 보시면은 원단 여유도 있지만 머리 들어갈 수 있는 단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보라색, 그린색, 아이보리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요런 언니들 원단으로 된 면이에요 언니. 면. 살에 닿는 느낌도 좋은 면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들 암홀을 가슴 단면을 재는 의미가 없어요. 암홀이 허리 여기까지 쫙 파여있기 때문에 가슴 단면 재는 라인은 없고, 요 배 부분에 있죠 언니. 요 부분을 그 허리로 줄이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뒤에가 끈으로 이렇게 줄이는 게 있어. 굳이 내가 라인을 확 잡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요건 언니 그 칠칠 반 언니들도 그냥 편안하게 맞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안에 블라우스 하나 입고 입어주시기 너무 좋은 라인이에요. 요런 박시한 티 있죠 언니. 요런 거에 그냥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쁘고, 그냥 아무런 심플한 그냥 브이넥 쫄티 있죠. 그런 거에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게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좀 블링블링한 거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언니들 이렇게 레이스로 예쁘게 해볼게요. 이렇게 허리 라인까지 이렇게 파여 있어서 가슴 단면은 되게 의미가 없어요 언니. 그리고 앞단추기 때문에 되게 편하네요. 주머니 앞쪽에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언니들 여기 단추 벌어질까봐 걱정하잖아요. 앞단추 스타일이고 여기는 언니 박음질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살짝 절개 부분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깔끔하게 떨어져요. 이 부분만 오픈이에요. 이 부분만. 나머지 밑에 있는 언니들 단추로 잠궈져 있어요. 그리고 주머니 편안하게 앞쪽으로 귀엽게 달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뒤태 굉장히 깔끔한데 허리 라인으로 줄여놓고 입는 거라서 내가 언니들 허리 라인 줄이는 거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세요. 요 끈은, 이 끈은 언니들 길어요. 내가 어느 정도 맞춰갖고 잘라가지고 한번 살짝 이렇게 조절해서 입어주셔도 되고, 블링블링하게 그냥 은은하게 끈이 길어도 여성스러움을 살리려고 길게 나오긴 한데, 너무 거추장스럽지는 않거든요. 요런 느낌이에요, 언니들. 묶었을 때 더 과하게 묶어주셔도 되고 이게 굉장히 또 은근히 여성스럽더라고요. 요렇게 언니들 베이지 칼라, 약간의 베이지 칼라라고 보시면 되고 그린 칼라라고 하지만 약간 카키 느낌이 들고 얘는 아이보리 칼라예요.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나와요. 약간의 파스텔 칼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 보시면 언니 밤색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밤색이 조금 연한 느낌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카키 느낌, 그리고 아이보리 느낌. 제일 무난한 건 아이보리긴 한데 내가 언니들 어떤 색을 좋아하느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편안하게 입기 좋은 라인이에요. 여기 보시면 언니들 사실 하체비만 언니들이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쁜 그런 스타일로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가장 편안하면서도 입기 좋은 라인이에요. 얘네는 언니들 여름까지 쭉 나오는, 사실 일러요. 아직은 이르지만 정말 입을 때쯤 되면은 이제 옷이 품절돼서 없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 주시고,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세 가지 칼라 나오는 거예요. 허리 라인 언니죠. 여기는 사실 재는 의미가 없기는 없어요. 가슴 단면을 재는 게 없으니까. 그래도 여기 허리 라인 부분에 보시면 사십칠, 사십육, 사십육. 여기 언니 보이지 말라고 단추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정말 단추가 또 포인트거든요. 이렇게 밴드 부분에 이렇게 단추가 두 개고 요 위로 언니들 세 개예요. 가슴 부분에. 보이는 부분은 아예 없어요. 단추 자체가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그리고 주머니가 앞주머니라서 약간 귀여운 스타일이고 약간의 한 여기 트임 요거 때문에 걸음 걸을 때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 원래는 트임이 없어도 언니들 걷기 되게 편해요. 원단이 넓기 때문에. 근데 내가 여성스러움을 살리는 거죠. 조그만 트임으로. 그래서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총장만 재드릴게요. 언니들 가슴 단면은 의미가 없으니까. 총장 언니들 백십오예요. 백십오. 총장 백십오. 그냥 내가 면티 하나 입고 막 입고 다니기 되게 좋은 라인. 그냥 막 입은 것 같지만 입었을 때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 예쁜 라인이에요. 린넨이에요. 언니 전체 린넨. 요거 언니들 그린 칼라 아니면 카키 칼라나 그린 칼라라고 해주세요 언니. 그리고 얘는 밤색이나 베이지, 그리고 얘는 아이보리 칼라, 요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할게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내가 좋아하는 칼라 입어주셔도 되게 예쁘고, 일단은 치마폭 자체가 넓기 때문에 입었을 때 활동하시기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칼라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언니들 요 티셔츠는 요렇게 언니들 멜빵이라든지 뭐 이런 거 다 하나만 입었을 때 너무너무 활용적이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요거는 언니들 세일하고 있는 거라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언니들 베이지 컬러하고 요 빨강인데 빨강은 약간 주황 느낌의 다홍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베이지 컬러. 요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로 나오는데 주머니 언니 요렇게 귀엽게 있어요. 근데 사실상 쓰는 주머니는 여기 옆면에 주머니가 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흰색 블라우스 하나 입으면서 언니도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입어주시기 되게 좋은, 요거는 언니 이제 끝나는 제품이어가지고 물건 자체가 별로 없어요. 언니 좀 일찍 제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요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흰색이나 아무거나 다 어울려요. 내가 좋아하는 그냥 막티 입으셔도 돼요. 라운드 티 입으셔도 되고 요렇게 두 가지 컬러가 나와요. 여기 부분에만 언니들 약간 골든 느낌 있으면서 면 소재예요. 마감 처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마감 처리 가운데 언니 이렇게 있으면서 이거 단추 채워 놓으시면 돼요. 모양 단추로 이렇게 채워 놓으셔도 되고 주머니 옆선에 이렇게 입었을 때 옆선에 있고 요 절개 부분이 허리 라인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예뻐요. 이런 거는 언니들 세일하실 때 득템 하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요거 언니들 허리 라인 줄이고 싶으면 언니들 잡으셔도 돼요. 내가 허리 라인 잡기 싫다 그러면 그냥 가, 놔두셔도 되고 허리 라인도 언니들 조절 가능하세요. 이런 거는 조금 빨리 끝나는 라인이라서 올려드리기 전에 끝나는 경우도 되게 대부분이 많아요. 이런 언니들 빨리 컨택하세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오예요. 오십오. 사실 쟤는 의미 없죠. 총장 언니들 백십육이에요. 백십육. 얘네가 되게 좋은 게 언니들 마감 처리 있죠. 이렇게 내가 여기 밑에까지 보진 않지만 걸었을 때 걸을 때 여기가 살짝씩 보이거나 이럴 때 언니들 이런 마감 처리까지 다 신경을 쓴다는 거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언니들 세일 상품이에요. 이월 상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언니 청 원피스예요. 이월 상품은 아니고 매년 나오는데 원단이 조금 빨리 끝날 예정이래요. 검정색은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검정하고 이렇게 청색하고 나오는데 요건 언니들 제법 잘 나가는 라인이에요. 근데 조금 빨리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끈 언니 두 줄이에요. 청으로 된 끈 두 줄이고 안에 이렇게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 겨드랑이 암홀 자체도 마감 처리 좋아요. 앞단추 언니 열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주머니 굉장히 귀엽게 되어 있어요. 주머니 하얀색에 같이 입어주시면 되게 좋고 입었을 때 언니들 이렇게 보시면은 주머니 이렇게 넣을 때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감 처리 언니들 아래 마감 처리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게 청색이에요. 검정색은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언니 두 가지 같이 올려놔 드릴 테니까 사진 보세요. 요런 거는 언니들 원단이 끝나면 매년 나오는데 원단이 올해는 조금 부족한가 봐요. 그래서 조금 빨리 끝난다고 하시니까 이런 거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언니들 흰 블라우스에 하나만 입어도 봄 기운이 물씬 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언니들 추천, 완전한 추천드려요. 저렴하면서도 그냥 봄, 봄 느낌 물씬 나게 하기 위한 좋은 라인들이에요. 얘네들 언니들 다 프리 사이즈고 칠십칠까지는 거의 대부분이 물어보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렇게 암홀이 깊은 거는 언니들 팔십팔, 칠십칠 반 언니들도 가능하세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사예요. 오십사 점 오, 오십사로 갈게요. 총장 언니들 백십사, 오십사에 백십사. 요거 언니들 꼭 가슴 단면 이런 거 재드리면 참고해주세요. 주머니 언니 앞주머니라는 거 굉장히 블링블링하고 얘는 언니 청소재예요. 청 원피스. 이렇게 언니들 보시면은 그냥 봄에 언니들 청 옷 되게 잘 나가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일하는 것들은 언니들 좀 더 빨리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검정색 언니들 사진 첨부해 드리는 거 꼭 확인해 주세요. 항상 언니들 바쁘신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